어제 못 봐서 보는 거야?
임주리 노래를 이렇게 불렀네.
어제 못 봤어?
어제 못 본 거네.
꼬막 했어요, 엄마?
이거 피조개, 피꼬막.
응. 맛있겠다.
너무 맛있어.
맛있겠다. 맛있겠다.
노래 너무 잘해. 감동했다, 다 감동했어. 임주리 노래를 어저께 임주리 나왔었잖아.
응.
세상에.
봐도 봐도 좋아요?
내가 어저께 애들 때문에 제대로 보지도 못했어. 이제 오늘 이제 실컷 들어야지.
식구 들으셔.
아, 이거 너무 좋아.
왜 안경을 벗고 보세요?
가까이 보니까.
딸 출근할 건데 배웅 좀 하세요, 엄마. 그거 지금 그거 볼 때 딸 출근하는데 오늘 하루 종일 할 텐데 밤새.
<laughs> 야, 그거 딸기 찌물른 거 아니다.
응? 응.
약간 뚜껑이 덜 닫혀서 이렇게 누른 거야.
어, 네.
예? 그 찌물렀다고 버리지 마.
네. 딸 배웅이나 좀 잘 해주시지. 이제 갈게요.
응.
저 갑니다.
아, 수고해.
저 가요.
수고하라고. 뭐 몇 번씩 얘기를 해.
아, 영웅이 몇 번씩 보면서 나한테는 몇 번씩 인사해주면 안 돼요?
오늘 하루 종일 영웅이하고 함께 할 거야.
네.